자, 그리고 이제 세종대왕의 업적 굉장히 많아요. 유명한 바로 학자인 장영실을 등용을 해서 강우량을 측정을 하는 측우기, 천문 관측 기계인 해시계, 그때는 앙부일구라고 했죠. 물시계인 자격루, 그리고 천문을 관측을 하는 혼천의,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과학기술에서도 굉장히 많은 성과를 거두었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면요. 조선시대는 신분사회였어요. 그런데 이 천재과학자인 장영실은 노비였어요. 관의 노비인 관노였거든요. 세종대왕은 노비였지만 이 노비이지만 능력이 있었던 이 장영실을 알아보고 그와 함께 굉장히 많은 업적을 이뤄내요. 그 관련된 영화가 바로 이 천문이라는 영화예요. 자, 이 세종대왕의 업적은 끝이 없는데요. 자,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약재의 산지와 성질 등을 정리한 책을 편찬하게 해서 의학도 발달시켰고요. 만주 지역에서 쳐들어오는 여진족도 공격을 하고 서남해, 우리나라 서쪽과 남쪽 서남해의 일대에서 약탈을 일삼는 왜구를 없애려고 쓰시마섬을 토벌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때 로켓처럼 발사되는 화살 무기인 신기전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를 주제로 다룬 영화 바로 신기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종의 아들인 문종이 있고요. 문종은 너무 병약해서 일찍 죽죠. 어린 단종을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문종 다음에는 단종이고요. 자, 이 단종을 죽이고 왕이 된 이 단종의 작은 아버지가 바로 세조예요. 자, 이 영화는 너무 유명하죠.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하고 이정재가 얘기하잖아요. 영화 관상이고요. 이 영화 관상은 세조가, 그러니까 수양대군이었던 세조의 이 욕심, 어떻게 단종을 죽이게 되고 왕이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잘 나타나 있어요.
자네가 내 운세 좀 봐주게나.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서 말해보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 <laughs> 내 얼굴이 묘한가 보구만. 천하의 관상쟁이가 대답을 못하는 걸 보니. 맞지? 빨리 결정해야 되지 않겠나?
자, 세조는 어린 단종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는데 과연 행복했을까요? 그래서 선생님 같으면 행복 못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사람을 죽였다는 죄책감, 그것도 내 조카를 죽였다는 죄책감, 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세조의 두 아들은 모두 일찍 죽어요. 아들이 두 명이 있었거든요. 첫 번째 아들이 젊은 나이에 죽고 나자 세조는 얼마나 아버지로서 가슴이 너무 아팠겠어요. 단종은 죽여놓고, 그치? 조카는 죽여놓고 내 아들 죽었을 땐 가슴이 아팠겠지. 그래서 어쨌든 아버지로서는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땅인 길지, 길한 땅, 길지를 찾아서 아들을 묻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막 신하들한테 막 얘기한 거죠. 길지를 찾아와라. 빨리. 내 아들을 묻어야 되니까. 그래서 묻힌 곳이 바로 고양시에 있는 서오릉이라는 곳이고요. 서오릉은요, 서쪽에 있는 5개의 능이라는 뜻인데요. 이 5개의 능 중에 하나가 바로 경릉이고, 이 경릉이 세조의 첫 번째 아들인 의경세자의 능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서오릉에 나중에 가면요, 추존 덕종의 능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추존 덕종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이 세조의 첫 번째 아들은 왕이 되지 못하고 죽었어요. 죽고 나서도 세자의 자리에 올랐거든요. 의경세자라는 이름으로. 그러고 나서 이 동생인 예종이 왕위에 오르고 난 다음에 자기의 형을 덕종으로 추존해줘요. 죽고 나서 왕으로 올려줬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추존 덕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당연히 죽고 나서 왕 자리에 올랐으니까 아무 업적이 없겠죠. 자, 이 세조는요, 정치는 정말 잘했어요. 똑똑했죠. 군사제도를 5위로 개편해서 중앙의 국방력도 강화를 하고요. 당시의 세금 제도를 직전법으로 바꿨어요. 직전법. 세금을 국가가 직접 관리를 함으로써 관리들이 백성들에게 횡포하는 것들을 막았죠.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는데 가장 기준이 되는 최고의 법전인 경국대전을 편찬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세조 다음에 바로 예종이죠. 자, 예종은 아까 말했던 덕종, 의경세자의 동생이에요. 그런데 이 예종도 굉장히 일찍 죽어요. 아무래도 아버지 세조가 단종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그 업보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죠. 그 세조의 꿈에 단종의 어머니가 맨날 나타났다 그래요. 그래서 세조가 꿈에서 맨날 잠자다가도 막 벌떡 일어나서 막 괴로워했다고도 하죠. 뭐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자, 오늘의 마지막 왕은 바로 성종이에요. 성종은요, 세조 때 시작된 경국대전 편찬 사업을 이어받아서 경국대전을 완성을 해서 반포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국사교과서 보면요, 경국대전에 대한 얘기는 성종시대 때 나와요. 시작은 세조 때 했지만 완성을 한 게 성종이었기 때문에. 자, 경국대전은요, 이 조선시대, 조선이라는 나라를 통치하는 데 가장 기본이 된 법전이고요. 그러면서 조선의 여러 가지 제도들이 완비가 되고 이 통치체제가 법적으로 확립되었다는 데 큰 의의가 있는 그런 법이에요. 그래서 이 법이 완성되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업적인 거죠. 그래서 성종은 이 체제를 정비함으로써 유교를 통해서 나라를 다스리는 유교 정치 질서를 강조하고요. 예와 충, 바로 예의와 충성이죠. 예의와 충성을 중요시 여긴 왕이 되죠. 이 예의와 충성은 지금도 현재 우리나라까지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거죠. 예의 바른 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나라에 대한 충성 중요하죠. 이게 바로 조선시대 경국대전에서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왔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요, 이렇게 조선의 기틀을 마련한 5명의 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조선 전기에는 오늘 배운 왕 말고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업적을 남긴 왕들이 많아요. 하지만 너무 길기 때문에 손에 꼽는 5명의 왕만 선생님이 얘기를 했고요. 여러분들 집에 보면은 당연히 뭐 역사책이나 아니면 역사 교과서 당연히 있죠. 그 책을 통해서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쭉 훑어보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당시의 왕들은요, 세습을 통해서 왕이 됐죠. 세습을 통해서 왕이 됐다는 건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왕이 된 게 아니라 내 아버지가 왕이면 왕이 된 거였어요. 하지만 이 업적들을 놓고 봤을 때 결코 왕의 자리가 가볍게 권력만을 부리는 자리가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버텨라 라는 말이 있어요. 얼마나 어깨가 무거웠겠어요. 그쵸? 그래서 왕들이 정말 열심히 정치를 했구나. 권력만 가지고 뭔가 횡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오늘 시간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새겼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조선의 기틀이 마련된 그 이후에 어떤 왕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